한때 손에 들었던 술잔을 내려놓고 찻잔을 다시 든 이승관 씨. 차를 마시기 시작한 후로 그의 생활이 완전히 바뀐 것입니다. 차를 향한 지칠 줄 모르는 열정과 노력 역시 건강을 되찾은 비밀이 아닐까요?
네.
아하.
이제 이게 봄에 이걸 만들어 가지고 지금 반, 절반까지는 해 놓았는데, 이거를 이제 마지막 작업 종열처리 한 번만 더 하면 돼요.
야. 예. 음, 향. 예. 마지막 작업 한다. 야, 바삭바삭합니다.
그렇죠.
음.
이 수분을 지금 최하까지 끌어내서 말려 놓은 거거든요.
음. 음. 아하, 예.
피리 두 번을 써야 됩니다.
경건한 마음으로 두건까지 착용 완료.
좋아요?
인고의 기다림, 차를 닦는 과정이 궁금한데요.
네. 마지막 종열처리는 계속 요렇게, 예, 예, 요렇게 돌려줘야 돼.
음. 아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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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 예.
계속 이렇게 뱅뱅 돌리다가,
예.
제가 몇 년 전에 이걸 하다가
예.
제일 비싼 우전차를 한 육십 통 정도를 약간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하근내 꽃인내가 나더라고.
예. 예. 아. 아하.
그래, 오 초도 생각할 거 없고 차밭으로 막 걸음으로 직행을 했어요.
예. 이야.
이제 이렇게 열을 한번 더 가해가지고 향을 올려놔야, 살려놔야 돼.
예. 어, 그러네. 아우, 멋져, 멋져.
네. 제가 이 처음에 체인지를 배우려고 섬진강 모래를 뜨다가 매일 이렇게 했어. 이거, 이 참 어렵거든.
이것도 기술. <laughs>
예, 이 참, 요즘 다 이리 안 하더라고. 이라.
제가, 제가 한번 해볼게요.
예. <laughs> 잘, 잘 될까? 어? 어? 아, 조금, 끼가 있다, 이. <laughs> 예, 예. 와.
처음 치고는 괜찮?
아, 처음 치고는 영, 한 구십오 점은 되겠는데.
얼떨결에 끼를 인정받은 김오곤 한의사. 역시 끼하면 빠질 수 없는 뽕짝 허준이네요.